매주 금요일 미중전략소 강대강은 조금 더 특별해집니다. 해외 나가서 돈 쓰고만 오시지 말고요. 우리 해외에서 돈을 벌어보자고요. 미국 주식, 중국 주식, 오늘 금요일은 여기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중전략소 강대강 지금 출발할게요. 자, 미국과 중국 그 주식 시장에서 우리는 돈을 벌어보겠습니다. 미국 주식에 미친 남자 유에스스탁의 장우석 본부장 나와 계시고요. 강남 왕서방 정순필 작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 오늘도 미국 주식, 중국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하는데요.
네.
한 주간 어떤 종목이 미국 쪽, 중국 쪽에서 핫했나 이거 먼저 체크하고 갈게요. 네, 우리 정 작가님 아니요?
제가 먼저,
우리 정 작가님 먼저 갈래요.
<laughs> 네, 오늘은
예, 그럴까요?
중국 쪽 먼저 볼까요?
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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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좋아요.
지난주에 저기 자동차 회사, 상해 자동차 얘기했잖아요.
상해자동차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오늘 한 주간 특별한 종목도 자동차 회사입니다.
아, 그래요? 어떤 주?
장성자동차라는 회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장성자동차. 네, 네.
상해 자동차가 중국에서 1등 자동차 회사라면은 이 장성자동차는 중국 SUV 자동차 1등 회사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SUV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고요.
네.
작년 2017년, 2016년 100만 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총 자동차 대수 2,800만 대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장성자동차 SUV가 100만 대 돌파를 했고요.
네.
제가 그 주가 흐름 차트를 하나를 이제 방송국에다가 제가 제출을 해드렸는데요.
많이 올랐어요?
보시면은 이제 중국의 증시가 사실 대부분 재작년까지 안 좋았지 않습니까?
네.
그 이후에 이제 많이 저평가됐던 주가가 이제 치고 올라가면서 작년 바닥 대비 한 70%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첨부해 놓은 사진은 이제 장성자동차의 메인 모델인 하발 H6라는 모델이고요.
이게, 아, 지금 사진이 좀 위아래로 이렇게 좁아서 그렇지, SUV인 거죠?
<laughs> 예.
위가 높은 거죠? 네.
그래서 장성자동차의 메인 SUV가 4개 모델이 있고요.
네.
저거는 이제 중형 모델, 산타페 같은 그런 모델이고요. 우리나라 자동차 대비해서 한 1,000만 원 정도 싼 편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2020년까지 SUV 판매를 200만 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0만 대.
예.
200만 대.
지금보다 2배.
지금보다 2배.
2020년까지.
현대기아차는 그래도 연간 한 700만 대, 뭐 800만 대는 팔고 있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 회사의 성장성이 아주 폭발적이고요. 그래서 수익성도 좋고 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네. 아, 네. 지금 화면으로도 이제 뭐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해당 자동차의 모델인가 봐요.
예, 예.
SUV 판매를 주력으로 하는 업체이고 이제 많이 성장해 나가고 있고 올해는 더 많이 판매가 될 것이다라고 예상되는 그런 종목이.
예, 맞습니다. 예, 예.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자동차 산업은 향후에 최소 5년 이상은 계속 폭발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중국의 자동차 판매량을 보니까 일반 세단 승용차보다 SUV의 판매량 올라가는 증가 속도가 훨씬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왜 그러죠?
독보적인 1위가 이제 장성 자동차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네.
그래서 눈여겨보면 좋은 그런 종목.
저 그러면 우리 살 수 있나요? 국내에서?
아, 정말.
예, 살 수 있어요?
국내에서도 살 수 있어요, 진짜?
장성 자동차 이름이 멋있는데.
네.
예.
최근에 그 북경 자동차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많이 들어오면 우리나라에 정말 위협적일 것 같은데요. 장성 자동차는 아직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북경만 들어와 있다.
예, 예.
예. 가격이 가성비가 좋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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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아요. 안 그래도 지난주에 상해자동차 얘기하고 나 저희 어머님이 그럼 너도 그거 사라야 가격 저렴하고 좋다던데 뭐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laughs> 예.
예, 예.
진짜.
들어오기를 기다려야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가성비를 자랑하는 그 자동차가 국내 시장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지 진짜 그 여파도
예.
그래도 아직 국내 자동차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중국산 자동차를 우리가 보면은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켜봐야겠어요. 저도요.
예.
왠지 뭐 애플, 삼성 쓰다가 샤오미 쓰면 분명 좋긴 한데 조금 뭔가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네.
예, 예.
우리 본부장님, 그 미국 쪽도 봐주세요.
예.
미국에서는 어떤 종목 잘 나갔어요?
미국은 실적이 지금 거의 끝나갑니다. 4분기 실적이 끝나가는데 실적은 금융주로 시작을 해서요.
네.
할인 매장, 백화점, 유통주로 끝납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끝마무리인데 월마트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 네.
월마트. 혹시 그 Death by Amazon 지수라는 거를 한번 제가 작년에 한번 언급했었는데 아마존과 아마존 때문에 죽어나는 기업 50개를 같이 지수한 거거든요.
네, 네. 네. 오, 데스바이 아마존.
그러니까 1대 50입니다. 아마존 하나를 못 이기는 거죠. 아마존 하나를 유통업체 50개가 못 이기는 겁니다. 근데 그중에 유통업체의 회장격이 이제 월마트 격인데요.
네. 네.
이번에 실적이 좋았습니다.
잘 나왔죠.
예, 잘 나왔습니다.
네.
잘 나왔는데 좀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 원래 지금 나가고 있는 이런 소매, 그러니까 나가서 직접 현장에서 물품을 구입하는 그런 매출이 좋아진 게 아니고 사실 아마존을 좀 따라한 거죠. 전자상거래 쪽으로 집중해서 매출이 좋아졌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럼 온라인상을 놓고 봤을 때 빵 뛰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트렌드가. 예, 그래서 사실 좀 실적이 좋았지만 그 썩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거였고요.
맞아요.
다행히 이번에 이제 그 워렌 버핏이 이 주식을 거의 전량을 다 거의 매도했거든요.
어머, 네.
90% 이상.
네.
그런 바람에 시장에서는 워렌 버핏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라는 게 또 한번 회자가 돼서 웃긴 얘기였고요.
아, 어,
그러는 바람에 실적이 좋아지는 바람에 주가는 생각외로 좀 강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게 이제 오늘 이번 주의 포인트입니다.
네.
예.
아, 네.
지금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게 지금 주봉 모습이거든요.
네.
주봉 모습인데
거의 전고점 수준까지 올라와 주네요.
거의 올라오고 있고요.
네.
50, 그러니까 1년 주기 보게 되면 거의 고점까지 왔고요. 워렌 버핏이 배 아플 만한 구간에서 지금 이제 내려올 때 많이 팔았거든요, 그분이.
<laughs>
근데 지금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참, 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죠. 예, 주식시장에서 100% 승자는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그럼요. 그걸 하나의 교훈을 삼으면 되는 겁니다.
예. 네, 네.
이번에. 예, 예.
우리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잘 나간 종목들 두 분께서 꼽아오시면 잘 봤다가 그걸로 이제 수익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럼 이제 오늘 주제로 이제 본격적으로 넘어갈 텐데요. 앞에서도 MWC 이야기를 잠깐 하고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는데 저희도 오늘 이쪽으로 집중을 해보려고요. MWC Mobile World Congress 이거 맞죠? 예, 오는 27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아, 요 관전 포인트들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좀 챙겨볼 만한 이슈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장우석 본부장님, MWC, 이번에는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건가? 일단 참가하는 기업 올해도 많겠죠?
예. 한번, 예, 갔다 오고 해야 되는데, 예, 스페인이 너무 멀어서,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도 한번 가야 되는데. 네.
제가 보니까 이번에 10만 명 이상 참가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2,200여 개의 전시가 이제 차려질 건데, 올해 테마는, 작년 테마는 사실상 이제 디바이스하고 웨어러블, 그러니까 약간 기기 성능의 어떤 좀 포커스가 있었는데요.
네.
요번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7개인데, 컨텐츠와 미디어, 사물 인터넷, 4차 산업혁명, 정부 공공정책, 네트워크, 플랫폼, 지속 가능한 개발. 요거는 이제 필두로 해서 요번에 좀 세미나, 이 행사가 진행됩니다.
네.
네.
네, 네. 이번에도 애플은 참석 안 하는 거죠?
애플, 삼성 안 하는, 제가 보니까 이번에 삼성, 샤오미, 예, 사실, 예, 샤오미도 불참하는 걸로 됐고요.
삼성도 지금, 네, 샤오미도? 아,
그러는 바람에 애플하고 다 빠지니까 혹시 LG 쪽에 조금 이렇게 반사 이익이 좀 생기는 게 아니냐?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군요.
예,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그런 거 있을 것 같고, 또 그 CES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AI 있지 않습니까?
네.
인공지능.
네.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조금 올해도 조금 좀 집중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맞아요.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눈에 확 띄는 게 이번에 넷플릭스의 창업자가 나옵니다.
네. 아, 누구더라?
이번에 리드 헤이스팅스라는 분이 나오는데, 이분이 그 소위 얘기하는 스티브 잡스를 대신하는 IT 쪽의 거의 리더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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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리더.
아, 이분이 기조연설 해요.
예, 이 리드께서 단독으로 기조연설하는데요. 이번 행사 때 혼자 단독으로 기조연설하는 분은 이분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분이죠.
네.
근데 이분의 별명이 파괴적 혁신의 대명사, 그다음에 포스트 잡스라는, 그래서 잡스를 대신할 사람이다라고 좀 얘기를 할 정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고요.
오. 오. 지금 상반신만 놓고 봐도 잡스와 좀 유사하긴 하네요.
얼굴이 상당히 좀, 예, 샤프한 분입니다. 예, 예.
멋있으시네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정말 우리한테 좋은 얘기 하나 해줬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게요.
네.
10년, 20년 뒤에 되면 TV 스케줄이 있는 그런 우리가 방송을 접할 기회가 있을 것이냐라는 얘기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스마트폰으로 넷플릭스처럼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방송을 보는 거지 정해진 시간에 가서 본방사수 이런 건 없어질 거란 얘기예요.
네. 두 분 요즘 어떠세요? 진짜 TV 보실 때요.
예.
네.
7시에 뭐 한다더라. 7시에 딱 TV 켜고 요즘 그러세요? 어때요?
TV를 잘 안 봐서.
아, 잘 안 보세요?
<laughs> 예.
우리 본부장님은?
저는 진짜로 본방 이런 거보다는요, 다시 하는 방송도 있지 않습니까?
네.
주말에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그걸 즐겨 보는 프로입니다.
몰아보기, 뭐 이런 거.
제가 이제 먹방 같은 것들 즐겨 보거든요.
저도, 예. 네, 네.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전에 이제 넷플릭스 처음에 막 이슈화 됐었을 때, 아니, 진짜 그렇게 될까?
네, 예.
우리는 그래도 뭐 밤 10시 드라마 한다고 치면 수요일 드라마 이거 밤 10시 반에 기다려서 보는 이 맛 또한 있는 건데 이게 과연 그렇게 될까? 근데 진짜 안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몰아보기.
예.
뭐 이왕이면 1회 1편에서 5편까지 몰아보기. 그런다면 이제 넷플릭스 또한 이제 말이 되네라는 거 시작해서부터 국내 기업들도 이렇게 좀 진행되는 분위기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결론은 기기의 성능보다는 그 안에 어떤 컨텐츠를 담아가느냐, 그게 이제 올해 주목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 핵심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네, 네. MWC 2017, 뭐 여기에 대해서 중국 쪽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또 어떨까요? 우리 작가님 좀 짚어주신다면요.
네. 이 MWC가 Mobile World Congress잖아요. 근데 이제 휴대폰을 넘어서서 이 휴대폰, 스마트폰과 연결될 수 있는 모든 것이 여기에 관련이 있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죠. 뭐 웨어러블이라든지 자율차라든지 뭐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이 모든 것이 연결이 되려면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모든 걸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핸드폰일 뿐이지 이 핸드폰과 연결되는 모든 것 연결되려면 이제 데이터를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가장 중요한 게 이 앞으로 다가올 5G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광화문에서 이제 뭐 촛불 시위 할 때 도로 양쪽에 이렇게 쭉 자동차들 서 있는 거 보면은 이 이동 기지국들이 쭉 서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사람들이 이렇게 한 곳에 많이 모여서 전화 안 터지잖아요.
전화 잘 안 터지잖아요, 그럴 때. 네.
양옆에 이렇게 이동 기지국을 많이 이렇게 미리 설치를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는 스마트폰만 썼지만은 이제는 뭐 웨어러블 스마트 워치, 뭐 옷, 그리고 예, 이것도 스마트워치인데요.
네. 지금도 끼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네요.
<laughs> 예.
우와.
예.
그리고 뭐 자동차라든지 모든 것이 나와 연결이 되면은 그 많은 데이터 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5G가 저는 아주 유망한 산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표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네네.
글로벌 그 기술 관련 특허 건수, 특허 출원이 가장 많이 한 top 10 순입니다.
뭐 기업별로요?
예.
네.
그래서 1위가 보시면은 화웨이라는 중국 기업입니다.
중국.
예. 두 번째는 퀄컴이라는 미국 회사고요.
네.
세 번째가 ZTE라는 또 중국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어떤 기술력, 뭐 특허 이러면은 선진국이 다 잡고 있을 것 같은데 1위와 3위가 중국 기업입니다.
네. 요즘 중국이 달라요. 옛날과 달라요.
삼성은 이제 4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LG는 7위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화웨이는 비상장 회사고요. ZTE는 이제 상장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투자를 ZTE에는 지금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웨이가 상장이 되면은 저도 화웨이에 더 관심을 가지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이 ZTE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제 특허 건수 많은 건 좋긴 한데, 이거 사실 특허 많다고 해서 또 1등 잡는 그런 건 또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 그것도 그렇잖아요.
예,
왜 포켓몬고 같은 경우도
네,
네.
사실 국내 기업도 특허 많아요.
음, 네,
많은데 이거를 잘 이용을 해먹지를 못해가지고 좀 아차 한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기업이 이렇게나 좀 앞서서 나가고 있다는 거는 좀 눈여겨볼 만한 대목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지금 샤오미가 지금 폭발적인 성장을 했지만은 더 큰 성장을 하지 못하는 게 특허 때문입니다. 이게 함부로 특허 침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해외 수출에 제한이
어. 음.
네, 네.
많은 거죠.
그러면요. 우리 MWC 2017 바라보는 이 마당에서 미국 주식, 중국 주식 뭐 볼까? 요거 체크해 주세요. 본부장님, 먼저 미국 쪽 우리 뭐 볼까요?
예, 저는 당연히 예, 넷플릭스 말씀드려야죠.
넷플릭스?
예. 넷플릭스가 현재 지금 전 세계로 보게 되면 회원수가 8,600만 명입니다.
와.
예, 미국만 4,700만 명인데 계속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당연히 돈도 많이 벌고 있겠죠.
그렇죠.
넷플릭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대목인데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걸 한번 보면 빠져야 되잖아요. 빠져야죠. 그래서 시간을 제가 또 한번 봤더니 예, 이용 시간을 봤더니요.
아, 이용하는 시간. 네.
2010년에 0.4시간이었거든요. 0.4시간이었는데 2011년에 0.8시간, 2014년에 1.6시간, 2015년에 1.8시간 증가하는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와, 2배. 점점, 점점. 게다가 이제 평균치라는 점.
그래서 예, 2010년에는 2시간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1인당 하루에 넷플릭스 한번 들어오면 이 정도 시간을 투자한다는 얘기예요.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가 된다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얘기입니다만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또 나오는 얘기가 애플이 넷플릭스를 M&A 하기 위해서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이건 소문이 아니고 기사로 많이 나온 얘기입니다.
오. 네, 네.
그래서 이제 애플이 컨텐츠를 늘리기 위해서 이제 손을 벌리고 있는 건데 넷플릭스가 글쎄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만큼 넷플릭스에 대한 어떤 가치를 좋게 평가하는 게 아닌가 해서 요 종목은 다시 한번 좀 고심하시고 매수해야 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네. 또 이번에 MWC에서 CEO가 이제 기조연설을 하니 넷플릭스의 앞으로의 그 전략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좀 캐치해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기조연설 하고 있고, 예, 예, 예. 맞습니다.
눈여겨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중국 쪽에서는 우리 작가님 어떤 거 한번 보면 될까요?
네. 방금 소개드렸던 ZTE라는 회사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네. 조금 더 풀어주세요. 뭐 하는 업체인지.
예. 화웨이랑 ZTE가 비즈니스가 비슷합니다. 스마트폰도 만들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통신 네트워크 설비를 이제 건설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웨이가 중국의 1등인데 비상장이고 ZTE가 이제 두 번째 상장되어 있는 회사.
네. 상장도 있고.
그래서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ZTE나 화웨이 하면은 스마트폰을 생각을 하는데요. 매출 구성을 보면은 스마트폰은 전체 매출의 한 30% 정도밖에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상당수는 뭐예요?
통신사 네트워크 설비 설치가 전체 한 60%를 차지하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중국의 이제 스마트폰 사용량이 많이 늘어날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5G. 그러면 이제 중국의 통신사들이 이 네트워크 설치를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비 투자, 이게 아주 ZTE의 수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제가 10년치 주가 흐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이 올랐나요? 네, 볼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이제 실적인데요.
오.
올라갔다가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쯤에 하락을 잠시 했다가 다시 상승 추세에 있고요.
네.
지금 주가 위치도 보더라도 이 상승 추세의 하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valuation적으로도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쁘게 그림 그려나가고 있는 ZTE인데요. 저 위까지 한번 쭉 올라가는 거 한번 기대해 볼게요.
그게 이제 전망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빨간색 맨 위에 그 대각선 선까지 올라갈 수 있게.
예, <laughs> 맞습니다. 예.
네, 미국 주식에서는 넷플릭스, 또 중국 쪽에서는 ZTE, 예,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예.
우리 매수 타이밍 한번 잡아보도록 해요. 자, 해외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금요일장에서 풀어드리고 있는데 문제는 이 해외 주식을 하는데 접근하는 게 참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을 모신 만큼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만한 팁을 좀 듣고 있는데 장우석 본부장님, 오늘 또 한 가지 팁 주신다면요.
맞습니다. 네. 그 해외 수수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좀 비싸요, 국내보다.
네, 네.
되게 예민하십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아, 이게 조금 조금 나가면,
좀 너무 비싸다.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환율, 환전할 때 왜 또 손해를 보느냐.
네.
그러니까 기준 환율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준 환율로 환전이 안 됩니다. 아시겠지만.
네, 살 때는 더 비싸게 사잖아요.
조금 손해를 보시는 거죠. 그게 국내에서는 전신환 기준 아닙니까? 전신환 기준인데 그게 살 때 팔 때 각각 0.8% 정도 손실을 보거든요.
아, 네.
그러면 더하면 1.6% 정도의 원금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꽤 큰, 적은 건 아니잖아요.
적지 않죠.
예, 너무 너무 좀 부담스럽다 말씀하시는데 지금 모든 증권사들은 해외 외화 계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시면 왜 이렇게 많이 우대해 주잖아요. 우대 환율.
네. 네.
우대 환율 하게 되면 지금 말씀하신 0.8%가 아니고 거의 다 많은 우대를 받으시거든요. 그러면 은행 가서 외화 계좌를 만들어서 은행에서 편하게 환전하시고 그 외화 자체를 증권사에 넣으시면 환전에 대한 아까 말씀드린 이런 손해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외화 통장이라 하면 은행 가서 달러 통장 만들래요?
만드시면 되죠. 그렇죠? 원화가 들어간 원화 통장, 외화가 들어간 외화 통장 두 가지 나눠져 있죠.
이런 거? 네. 아, 그럼 뭐 은행마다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 거죠. 근데 그걸 해놓으면 나중에 주식 매매가 끝나면 또 받으시면 돼요. 외화로.
네, 아, 달러가 내 통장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받으시는 거죠. 들어오는 거죠. 그럼 그걸 뽑아서 뭐 해외여행 갈 때, 올해 같은 경우에 거의 뭐 없잖아요, 좌석이. 올해 최대 그 추석 때 연휴 기간 아닙니까?
다 나가시더라고요, 해외로.
예. 그럼 그때 환전할 필요 없이 그 외화를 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꼭 환전해야 되는 건 아니다.
네.
그리고 환전은 은행 가서 좀 더 우대에 살 수도 있다.
아,
그러고 나서 외화 자체를 넣을 수도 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외화가 기존에 계신 분은 정말 편한 거죠. 그냥 넣으시면 되니까. 그래서 굳이 환전은 선택사항이지 필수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네. 요런 거를 잡는 것이 진짜 돈 버는 비법이거든요.
예.
나가는 쥐도 새도 모르게 나가는 수수료, 세금 이런 거를 어떻게 잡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솔직히 막 50%, 100% 수익 내기가 어렵잖아요. 요런 것들도 모아보시죠. 예, 팁 하나 들어봤고요.
예.
우리 정순배 작가께서도요.
네.
또 중국 쪽과 관련해서 우리 투자할 때 팁 주신다면요.
네. 중국은 그 상장되어 있는 시장이 분류가 아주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명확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네, 시장 종류도 진짜 많더라고요.
예, 표를 보시면은 뭐 A주다, B주다, H주다, 레드칩, P칩, N주.
와, 이렇게 많아요?
저희가 이제 중국 펀드를 투자하더라도 China A라고 붙어 있는 걸 보셨을 건데요.
네. 네, 요런 건 많이 봤죠.
많은 분들이 왜 A가 왜 붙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건데 복잡하지만은 딱 세 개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A, B. 네, 네. 네.
중국 본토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이렇게 세 개로 나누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표를 한번 보여주시면은 상해거래소와 심천거래소 그리고 홍콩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업종이 이 성격이 조금씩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이 분류마다 좀 차이가 있고요. 제가 오늘 좀 중요하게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까 제가 장성자동차랑 ZTE 소개드릴 때 옆에 코드 번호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둘 다 코드 번호가 두 개씩 나와 있습니다.
아, 보셨어요?
그러네요.
예.
예, 그랬어요. 좀 봤습니다. 예.
저도 못 봤었어요.
예. 왜 두 개인가?
네.
이게
아까 다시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laughs>
ZT 뒤에 뭐가 어쨌다고요?
그 숫자 말씀하시는 것도 두 가지 있더라고요.
기업 코드 번호가
아,
예, 예, 예.
두 개가 돼 있습니다.
그럼 시장에 그 두 군데 동시에 상장돼 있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두 군데 동시 상장이 되어 있는데, 그럼 이제 이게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게 똑같은 기업, 예.
아, 네. 아, 요렇게 지금 여기 화면을, 아, 몰랐어요.
예, 예.
저 놓치고 있었나 봐요.
이게 똑같은 기업인데 주가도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궁금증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데요.
아, 네. 맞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포인트예요.
이 홍콩 거래소는 투자자 구성이 이 유럽과 미국계 기관들 자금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중국 본토는 개인 투자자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투자자들의 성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기업의 valuation 자체가 시장마다 다르게 되는 거죠.
네. 와, 신기하다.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중국 본토가 사실 버블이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가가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주가보다 훨씬 비쌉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AH 프리미엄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 프리미엄이 너무 과도하게 벌어져 있으면은 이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싼 주가에 살 수 있는 메리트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팁을 말씀을 드리면은 뭐 이렇게 격차가 별로 없다면은 이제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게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걸 살까요? 아니면 상해에
그렇죠.
정말
예, 예.
상장되어 있는 걸 그런 궁금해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디에다 선택해야 돼요? 네.
사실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투자자들이 한 종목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네.
이게 본인의 투자 종목들이 중국 본토에 상장이 다 되어 있다면은 아무래도 중국 본토에 투자를 해야 나중에 rebalancing 할 때나 포트폴리오 변경할 때 여기는 위안화, 여기는 홍콩 달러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환전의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내 종목들이 상장되어 있는 시장에서 투자를 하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그쪽으로 가고. 아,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고객들이 아셨으면 하는, 투자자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팁 중에 하나가 똑같은 기업이더라도 홍콩에서는 최소 거래 단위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차이나 모바일 500주 단위로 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ZTE는 이제 100주 단위로 살 수가 있고요.
아,
이게 홍콩에서는 기업마다 최소 투자할 수 있는 거래 단위가 다 다릅니다.
아하, 네.
그런데 중국 본토는 모든 종목이 100주 단위입니다. 예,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분할 매수를 하고 싶다.
네.
그런데 중국에서, 이게 홍콩에서는 뭐 몇백 주, 몇천 주 단위로 사야 되기 때문에 분할 매수에 좀 제한적입니다. 근데 이제 상해, 중국 본토는 이제 그런 게 좀 자유롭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서 본인한테 적합한 시장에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가 직접 투자를 해보지 않은 이상은 몰랐던 부분인데 이런 포인트들 두 분께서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자, 미국 주식, 중국 주식 이야기는 매주 금요일 이어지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두 분과 말씀 나눠봤어요. 유에스스탁 장우석 본부장, 하나금융투자 선능금융센터에 계신 정순필 작가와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좋은 주말 되세요. 고맙습니다.